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한번 풀어볼 문제는 C뮬 178쪽입니다. 178쪽에 K 14번입니다. 2015학년도 고2 3월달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문제 한번 봐보겠습니다. 좌표 평면 위에 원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원이 하나 있습니다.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원이 하나 있고요. 이 원의 중심이랑 한번 구해보기 위해서는 모양을 좀 바꿔보게요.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10x는 0인데요. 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x-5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5의 제곱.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즉 원의 중심은 몇 콤마 몇이라는 얘기예요? 5,0입니다. 원의 현 중에서 현이라는 게 무엇인지 살피고 가야 되겠습니다. 원이 이렇게 하나 있다면 현이라는 것은 이런 걸 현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그려볼까요? 현. 이렇게 생긴 현도 있겠죠. 이렇게 생긴 현도 있겠죠. 여러 개의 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현 중에 특별히 어떤 현인가요? 1,0을 지난답니다. 반지름이 5였잖아요. 반지름이 5였으니까 1,0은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1,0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지나고 그 길이가 자연수인 현의 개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연수의 현의 개수는 이거를 식으로 풀려고 하면 꽤 어려워 보입니다. 그림으로 아이디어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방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제부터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5,0이 있고요. 여기에 한 점 이렇게 1,0이 있습니다. 여기가 1,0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먼저 가장 긴 현은 어떤 걸까요? 가장 긴 현은 바로 지름입니다. 이렇게 지날 지름일 때 우리는 가장 긴 현이 됩니다. 그러면 이 가장 긴 현은 길이가 얼마가 되겠나요? 예, 반지름이 5이니까 10입니다. 10인 현이 하나 있고요. 가장 짧은 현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짧은 현은 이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되겠죠. 수직인 것. 이게 가장 짧은 현이 되겠죠. 예, 왜 이게 가장 짧은 현이 될까요? 예를 들어서 대강 하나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본다고 생각합시다. 예, 원이 이렇게 그려진다면, 아니, 현이 이렇게 그려진다면 보라색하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사실 정확한 원이 그림이 이래서 보이지만 길이를 비교를 해보면 요 길이와 요 길이 당연히 보라색이 더 짧게 되겠죠. 그림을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짧은 현은 보라색입니다. 가볍게 가볍게 해봅시다. 가장 짧은 현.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가 4입니다. 반지름은 5입니다. 그럼 당연히 3이 나오겠죠. 가장 짧은 현은 그래서 3이 2개, 6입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거의 다 해결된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원을 하나 그려볼게요. 원을 그리고 1,0을 그려봅시다. 1,0이 여기였습니다. 네, 이제 문제 끝내볼 거예요. 가장 긴 현은 한 개 그릴 수 있습니다. 다르게 가장 짧은 현도 한 개 그릴 수 있습니다. 한 개 그릴 수 있습니다. 7인 현은 어떻게 될까요? 네, 7인 현은 만약 여기가 7이라면 이렇게 하나 그린다면 반대쪽에도 하나 그릴 수 있습니다. 7인 현 두 개 그릴 수 있습니다. 네, 현의 길이가 8인 현은요, 몇 개 그릴 수 있을까요? 네, 마찬가지로 두 개 그릴 수 있습니다. 9인 현도 어떻게 되겠어요? 네, 두 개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몇 개의 현을 그릴 수가 있나요? 6개, 7개, 8개. 네, 총 8개의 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문제는 뭐 수식을 통해서 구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아이디어로 잡고, 아이디어를 잡고 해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비가 많이 내리네요, 지금. 예, 아무 피해 없이 무사히 비가 잘 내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편히 쉬십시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